안녕하세요, 제이피스네이크입니다. 오늘은 뱀 관련 영상 어떤 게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뱀 키우는 법에 대한 영상을 어느 정도 한 개의 영상으로 다뤄볼까 해요. 계속 이렇게 다른 영상 찍다가 이런 부분 저런 부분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찾아보시기 조금 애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개의 영상으로 남겨놓으면 어느 정도 보기 편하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했고요. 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간단해요. 이렇게 보시기에는 먹이로 쓰이는 거나 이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좀 접근하기 어려운 생물이구나 느끼실 수도 있는데, 뱀의 장점 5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면요. 물론 이거보다 훨씬 많지만 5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입이 아프니까요. 첫 번째, 냄새가 별로 안 납니다. 이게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한두 마리로 안 끝나겠지만 가정 내에서 애완용으로 키우는 뱀들의 숫자는 많아봐야 5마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좀 이쁘게 애완용으로 강아지 고양이처럼 키우시는 분들은 5마리에서 10마리를 넘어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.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되게 냄새가 안 납니다. 저도 여기 집에서는 20마리, 25마리, 많게는 30마리까지 키워봤는데도 그렇게 많은 뱀들이 싸고 먹고 싸고 하는데도 냄새가 거의 안 났어요. 강아지 고양이에 비하면은 냄새가 정말 안 나는 편입니다. 포유동물에 비하면요. 햄스터, 기니피그 이런 애들에 비하면 냄새가 정말 안 나는 편이고, 두 번째는 공간 차지가 생각보다 안 됩니다. 뱀들의 몸 길이가 키우시는 종류에 따라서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볼파이톤, 킹스네이크, 콘스네이크 이런 친구들을 키우시는데 이 친구들의 평균 길이가 110에서 150 정도의 크기인데요. 1m 50이면 정말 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뱀들이 쫙 펴서 생활하는 경우는 정말 많지가 않아요. 이 친구도 보시면은 돌아다니는데도 몸을 쫙 펴지 않고 이동을 하고요. 쉴 때는 다리를 틀어서 쉬기 때문에 이 사육장의 크기가 뱀 길이의 3분의 2 정도가 딱 적합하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. 이제 보편적으로 키우시는 뱀들의 크기에서 적당한 사이즈가 underbed 렉사의 딱 사이즈고요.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세로형, 가로형이 있지만 저는 이제 세로형을 사용하는데 세로형이 정말 좋습니다. 약간 위에 물건 놓기도 좋고 폭이 아무래도 좀 넓지가 않다 보니까 공간 차지도 덜 되는 편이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, 먹이 주기. 먹이 주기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, 고양이, 포유동물, 기니피그, 햄스터, 고슴도치. 기니피그는 정말 맨날 거의 밥을 챙겨줘야 되고 매 시간마다 배고프다고 찡찡대잖아요. 근데 뱀들은 아닙니다. 뱀들은 일주일에 한 번, 딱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밥을 챙겨주시면 되고, 쥐라는 먹이가 조금 혐오감 있게 다가오실 수도 있는데 막상 이제 쥐를 한번 줘보시면은 냄새도 안 나고 청결하고 뭐 깨끗하고 오히려 뒤처리가 좀 더 쉬운 그런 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귀뚜라미나 뭐 mealworm이나 이런 거보다 집에 계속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. 쥐 같은 경우에 냉동 상태이기 때문에 이 냉동 상태로 두셨다가 그냥 주시면 되기 때문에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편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저도 이제 뱀 브리딩을 하면서 뱀 말고 다른 종류들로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해서 여러 종류들을 한번 시도를 해봤었어요. 뭐 브리딩에는 몇 번 성공을 한 적도 있었고 좀 키우다가 저랑 안 맞아서 이제 정리를 하게 된 친구들도 있었는데 정말 파충류는 돌고 돌아 뱀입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네. 그리고 장점 네 번째. 네 번째는 뭐 앞에서 세 번째와 말씀드렸던 거와 거의 비슷한 건데요. 관리에 들어가는 시간이 조금 적어요. 모든 파충류에게 공통적으로 적용을 하는 장점이겠지만 뱀은 특히 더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 뱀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물, 이 물의 청결인데 물 같은 거를 이제 뭐 이틀에 한 번 정도만 갈아주시고 그 다음에 사육장 응가나 요산 이런 것들만 좀 어느 정도 정리를 잘 해주신다면은 애들이 별탈 없이 이쁘게 자랍니다. 네. 정말 이게 되게 클 수도 있고 이게 되게 크게 다가오시는 분들이 직장인인데 이제 뭐 동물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크게 다가오실 거예요. 포유동물들 같은 경우나 아니면 조류 뭐 이런 친구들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애정도 필요하고 이 친구들에게 소요되는 시간이 조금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, 네, 귀엽게 하고 있네요. 시간이 조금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파충류들이나 뱀 같은 경우에 특히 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적게 들어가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여기 집에 아직 공개를 안 한 파충류들이 몇 마리가 있어요. 지금 뱀들밖에 공개를 안 했죠, 사실. 뱀들밖에 공개를 안 하고 이제 도마뱀 종류들이 몇 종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차차 이제 보여드리기로 하고 이 뱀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장점이 많은 종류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파투. 아, 다섯 번째죠. 네, 죄송합니다. 다섯 번째. 이 많은 장점들 중에 어떤 거를 이제 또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까요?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여러 가지 장점들 중에 응가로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변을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, 요산은 조금 조금씩 계속 싸겠지만 변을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육장을 매일 한 번씩 보시면서 응가가 있으면 치워주시고, 또 한 3, 4일 뒤에 한번 응가를 싸거나 요산을 싸면 그때 치워주시고, 이 뱀들은 그냥 그거 같아요. 보일 때마다 치워주면은 마이트 같은 거 절대 안 생기고요. 질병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환절기나 조금 이렇게 건조한 날이나 그런 날에는 감기 같은 거에도 걸릴 수도 있고 하지만 예방법만 잘 알고 계시고 기본적인 사육 케어 시트만 좀 지켜주신다면은 정말 어려움 없이 키울 수 있는 게 바로 뱀이거든요. 자, 이렇게 5가지 정도를 말씀드렸고, 여기서 이제 더 궁금하신 거나 조금 더 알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. 네. 정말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재밌네요. 저도 영상 이렇게 자주 올리고 싶은데 제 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상 찍는 그런 텀이 조금 길어졌는데 앞으로는 도마뱀 친구들도 보여드리고요. 네, 도마뱀 친구들이 이번에 사실 알을 낳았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알을 낳았는데 이제 무정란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알 한번 보여드려야죠. 네, 이 알을 보시고 누구의 알인지 한번 맞춰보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무정란이고요. 이제 좀 있으면은 번식 들어갈 친구들의 알입니다. 이렇게 무정란이 나왔다는 거는 번식할 수 있는 준비가 어느 정도 됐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브리딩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제 인큐베이터도 슬슬 돌아가고 어느 정도 기쁘겠네요. 일단 새 생명의 탄생은 언제나 즐거운 법이니까요. 이 볼파이톤도 처음 왔을 때보다 상당히 많이 커졌어요. 제가 첫 번째 영상 때도 한번 들어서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사이즈가 커졌습니다. 이 친구도 morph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axanthic clown을 이제 het으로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. 이 axanthic clown이 발현됐을 때는 정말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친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지금 브리딩 그룹이 맞춰져 있고 내년 시즌쯤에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길진 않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